이자 대한안경사협회장 김종석입니다. <laughs> 예. 예, 정말 귀한 시간 내주신 오늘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의원님들 다 고맙지만 특별히 우리, 우리 의료기사들의 직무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시는 우리 남인순 의원님과 변혜숙 의원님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에, 우선 다른 단체들이 모두 다 개별적으로 정책집을 통해서 전해드렸겠습니다만은, 어, 저희 대한안경사협회에서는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안경을 국가가 지원하는 정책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후보님께서 일전에 저한테 직접 전화 주셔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그래도 대화도 나눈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에, 지금 이 사안과 관련해서 우리 남인순 의원님하고 정책 협의는 계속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최근 쏟아지는 정말 정보화 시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눈을 통해서 얻는 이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임플란트나 보청기 그 이상 중요한 인체의 보조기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경은. 지금 현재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오이시디 선진국가들은 여러 형태로 국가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시력 감퇴 등으로 정보를 접하는데, 어, 지장이 있는 우리 노인, 노령층에게 우리나라도 이제는 국가가 안경을 지원해 줄 시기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이 당사자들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당사자는 수혜 직접 당사자지만은 그분의 누군가의 자, 어, 부모이고 누군가의 조부모이기 때문에 이 정책은 그 탈모 정책보다도 훨씬 더 국민 호응도가 직접적으로 높은 그런 정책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마 후보님의 득표에도 큰 도움이 되는 정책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꼭 좀 관철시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네, 소중한 제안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와 대한의료기사 단체 총연합회 정책